친구들 잠깐 눈 감고, 불은 지금은 잠깐 꺼주세요. 잠깐 눈 감고 우리 여러분들의 친구, 또 여기 이름을 쓰지 못했어도 떠오르는 여러분이 기억나는 사람들 위해서 하나님, 내가 예배드리는 이 예배가 그 기쁨이, 그 위로가, 그 회복이 앞에 있는 친구들에게도 나눠지게 해주세요. 우리 같이 기도하고 목사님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기도 30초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눈 감고 손 모으고 막 떠오르지 않더라도 자세가 중요해요. 알겠죠? 네. 기도하는 자세 딱 잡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눈 감고. 어? 자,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시작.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시고 하나님 짚고 있는 아버지 친구들 그리고 지인들, 아버지 그들의 삶 가운데도 우리의 삶이, 우리 삶이 즐거우게 하시고 아버지 위로받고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를 위해 또 아버지를 향해 서 있는 우리들의 기도가 우리를 향해 열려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담아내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때 더불어 함께 기뻐하는 일이, 즐거운 일이 하나님이 기쁘시고 우리도 즐겁고 우리가 기억하는 친구들과 이웃들, 가족들도 즐거운 일들이 기도를 통하여서, 예배를 통하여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불 켜주셔도 됩니다. 찬양팀 앞으로 나올 거야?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 내게 복이라.
정원아.
참된 복이라. 진리의 성령을 의지하는 것이 주가 주신 복이라. 복이라, 복이라. 주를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복이라, 복이라. 주를 사랑함이 참 복이라.
주의 음성을 듣는 이 시간이 내게 참된 복이라. 날 향한 사랑의 음성 듣는 지금이 내게 복이라. 복이라, 복이라. 주를 가까이 하니 내게 복이라. 복이라, 복이라. 주를 사랑함이 참 복이라. 복이라, 복이라. 주를 가까이 하니 내게 복이라. 복이라, 복이라. 주를 사랑함이 참 복이라. 주를 가까이 함이 복이라. 지금 이 순간이 참 복이라.
자, 우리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자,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자, 고백의 기도 시작. 사랑이 가득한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리석어 죄를 떠나지 못하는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오늘도 온 땅의 사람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을 기쁘게 예배하는 마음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자리에서 일어서 볼까요? 자, 오늘은 말씀이 짧고 어마어마한 말씀이니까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볼게요. 말씀 시간에 왜 일어나냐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우리 받들기 위해서 일어서는 거예요. 자, 한 목소리로 크게 읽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요한복음 10장 11절 말씀. 아멘.
잘 앉으셔도 돼요. 씩씩하게 읽어줘서 고마워요. 오늘은 선한 목자 이야기를 할 건데, 우리 지난주 어마어마하게 큰 잔치를 준비했는데 사람들이 준비한 만큼 차지 않아서 뭐가 생겼다고 했어요? 오스. 빈자리가 생겼다고 했어요. 여기서 핵심은 빈자리가 생겼어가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이 어마어마하게 준비하셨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서 사랑을 어느 정도 줄까 이렇게 막 좀 재어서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감당 못할 정도로 주신다는 것이 이 말씀의 핵심이었어요. 바리새인들을 앞에 두고 식탁에 교제해서 눈초리 받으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하나님이 그렇게 쪼잔하신 분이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이 하나님의 집에 사람들이 채워졌을 때 하나님은 그 사랑이 진짜 얼만큼 어마어마해요를 볼 수 있는 게 오늘 말씀이에요. 자, 앞에 뭐가 보이죠? 자, 지금부터 목사님을 이야기를 듣고 따라하는데 나는 양이다를 5번 할 거예요. 자, 준비됐나요? 시작! 나는 양이다. 나는 양이다. 나는 양이다. 나는 양이다. 나는 양이다. 아, 좋았어. 아, 우리 친구들 금방 나는 양이 됐는데 양이 좀 전에 뭐하고 있었어요? 늑대가 나타나서 하고 있는데 말은 나는 양이다 하는데 양이 아닌 것 같아. 양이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이 화면이 나오는 순간 이렇게 했었어야지. 여기 양에 우리를 이입해 보는 거예요. 내가 저기 있는 양인 거예요. 늑대가 나타나면, 위협이 나타나면 나는 어떻게 돼? 막 두렵고 떨리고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이 생기는 거죠. 그 늑대가 으르렁거리고 소리를 지르면 더 무서움이 커질 거예요. 그런데 여기 있던 한 분이 도망가셨어요. 예, 이 사람도 늑대가 무서웠나 봐요. 그렇죠? 그랬더니 저기에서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이 오자 늑대가 사라졌어요. 오늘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살펴볼 건데 이 이야기를 수사를 할 거예요. 과연 이 말씀을 왜 주셨는가 살펴볼 건데 네 군데를 살펴보려고 해요. 집중해서 보세요. 자, 첫 번째 살펴볼 곳 뭐예요? 우왕좌왕 떨고 있는 양. 양의 특성을 봤는데 이 양은 곰이나 사자들이 위협을 하면 그 위협에 한없이 약한, 막 열심히 운동을 해갖고 사자 한번 뜨자 이렇게 하지 못하는 그런 약함을 가지고 있는 동물이에요. 그러면 양은 곰이나 이런 위협이 없으면 잘 지낼까요? 아, 그랬으면 좋겠는데 양의 또 다른 하나는 양이 우왕좌왕 갈팡질팡해서 때로는 길을 잃고 여기저기에 끼고 풀숲에 끼어서 주인이 끄집어내야 될 만큼 길치에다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하는 모습이 가끔 이 양과 비슷해요. 하나님 좋아요, 하나님 예배하고 싶어요 했는데 위협이 온다든가 조금 눈치가 보인다든가 이러면 엄청나게 많은 식당이 엄청 재밌을 텐데 갑자기 내가 하나님 나 식사기도 하고 먹을게요 했다가 눈치가 보이면 위협이 오면 어떡해요? 식사기도를 눈 뜨고 이렇게 지나가듯. 그래서 위협이 올 때 위협이 와도 나는 주님 사랑해요 말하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될 때가 있죠. 우리 예배에도 마찬가지예요. 어린이 예배하는데 오늘은 집에서 올 때 큰 마음을 먹었어요. 버스와 하면서 깨달은 바가 있어서 오늘 예배 잘 드렸는데 옆에 분위기를 봤는데 나 혼자 열심히 하면 뭔가 그림이 이상해질 것 같아. 그래서 눈치를 보고 들어와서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갈팡질팡하는 모습이 우리 예배 가운데도 있는 거죠. 그리고 옆에 눈치를 안 봐도 내 마음속에 싸우는 마음이 있어요. 나 하나님 좋아하는데 근데 야 지금 5학년인데 지금 위에 학년인데 지금 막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이제 내 체면과 이런 걸 생각해야지 이러면서 우리 스스로도 갈팡질팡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를 양으로 볼 때 여러분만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또 한 무리가 있는데 여기 있는 이 아저씨, 양보다는 뭔가 좀 크고 뭔가 그래도 힘이 있고 뭔가 지적으로 생각할 만한 능력이 있을 것 같은 옆에 선생님 한번 보세요. 네, 우리 선생님과 목사님 같은 사람일 수 있어요. 근데 목사님과 선생님도 사람이에요, 사람. 그래가지고 마음이 속상하고 이러면 또 뜻대로 되지 않는. 그래서 나도 살아야지 라는 마음에 내 것을 지키다가 때로는 향이 있는데 이렇게 같이 좀 해보신데 체력이 안 돼가지고 나도 위험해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살짝 눈을 감는다든지 화장실 갔다 온다든지 하면서 피하는 이런 모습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오늘 사건에서는 예배드리는 이 구성원들이 여러 모습을 보여주면서 그럼 예배는 어떻게 드릴 수 있어요? 라고 물을 때 예배에는 여기 문, 따라해 볼게요. 양의 문. 예배로 하나님께로 집중해서 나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다는 거예요. 어쩌면 여기가 침범당하면 안에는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근데 이 문만 잘 지키면 안은 평화롭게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문이 뭘까? 이 문 안에 우리가 문이 없어서 위협을 감지 못하면 우리는 여기 그냥 갇혀 있는 채로 있어야 될 수도 있어요. 근데 때로는 이제 예배 마치면 여러분 세상으로 나가야 되고 집으로 가야 되고 움직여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문을 지킬 수 있을까? 라고 했을 때 예수님이 말씀하신 핵심이 바로 여기 있어요. 이 문이 바로 누구다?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할게요. 양의 문은 예수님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기쁨이 찾아오는 유일한 길은 내가 열심히 들어야지 하는 내 의지와 노력도 아니고 선생님이 열심히 돌봐주는 그런 성실함과 친절함도 아니고 유일한 문 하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수많은 양들, 여러분들 지금 나는 양이 됐잖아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테 잘 뭉쳐져 있지만 않죠. 조금만 지나면 막 흩어지고 그렇게 되잖아요. 근데 이 속에서 예수님이 문일 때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바와 같이 쉴만한 물가로 그리고 또 푸른 들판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곳을 따라서 자유롭게 하나님 인도를 따라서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때로는 어떤 때는 일에 집중해서 이 시간에 뭔가를 다른 걸 하는데도 전혀 두렵지가 않은 거예요. 무섭지가 않고 불안하지가 않은 거예요. 왜? 주님이 인도하시는 것을, 내 길은, 내 유일한 길은 주님이라는 것을 알고 있을 때 그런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그 어떤 곳에서도 갈팡질팡 왔다 갔다 하는 우리를 주님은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지난 이야기했죠. 큰 어마어마한 상을 차렸는데 내가 그걸 잘 모르면 어떡해요. 날짜를 내가 기억 못하면 어떡하지? 내가 가는 길을 모르면 어떡하지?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이 떠올려야 될 유일한 열쇠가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떠올리면 예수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예수님을 그래서 따라 움직이게 되면 우리가 어디로 가든 관계가 없어요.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 예수님은 우리를 이끄는 선한 목자라고 말해요. 근데 이 선한 목자는 그냥 예수님이 착해 이런 게 아니에요. 아까 전에 늑대나 위협이나 막 이렇게 오고 갈팡질팡하면 우리는 이제 머리가 골치가 아프고 썩고 어떡하지 얼굴이 찌그러지고 이렇게 되는데, 예수님이 선한 목자다라는 말은 그 앞에 힌트가 하나 더 있었죠. 양의 문. 예수님이 유일하게 우리를 살릴 수 있는 문이 되는 거고 생명이 된다는 뜻이에요. 단지 우리 선생님 너무 착해, 근데 실력은 없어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 예수님이 우리에게 진짜 도움이 돼. 내가 막 찌그러지고 힘들고 어려웠는데 주님의 이끌림을 받아서 가다 보니까 내 마음의 기쁨이 평화가 찾아왔어. 그 이야기를 네 글자로 뭐라고 한다고? 선한 목자. 선한 목자는 이 세상에 그 어디에 가도 답이 없는데 주님한테 갔더니 마음의 평화가 찾아왔어요. 이 말을 매번 표현할 때 너무 기니까 줄여서 표현하는 게 선한 목자예요. 다시 한번 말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예수님은 단지 착한 분이 아니라 우리를 이끌어서 생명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꼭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리고 마음속에 새기는 우리 어린이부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 어떤 곳에서 갈팡질팡하며 두려워 떨 때에도 우리를 붙잡아 이끌어 주셔서 생명이 끊어지지 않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 사랑이 우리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하는 친구에게도 이웃에게도 가족에게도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봉헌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같이 찬양할까요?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들어가세요, 좀.
자, 나의 가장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찬양의 가사처럼 정성스럽게 고백하는 마음으로 사랑을 담아 주님께 드립니다.
어른 한 20명하고 애들 한 5명. 한 25명 정도.
이 예물을 받으시고 온 땅에 주님의 사랑이 더 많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에 우리 모세 7천 한글 볼 건데 그 전에 우리 지난주에 반별로 우리 초대장 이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되게 반별로 사진 안 해서 목사님 다 보지 못했지만 예쁘게 잘 작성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이번 주에는 지난주에 했던 것들 잠깐 돌아보면 어싸오 어제 여러분이 전기를 딱 끄는 그게 11시였어? 잘했어. 꼭 그 시간이 안 되더라도 우리가 시간이 될 때마다 그렇게 끄고 누군가를 기억하고 돕는 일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사진들을 한번 보면 되게 부모 아름다운 시간을 목사님 제가 처음에 이거 케이크인 줄 알았어요. 그래갖고 너무 부럽다 그랬는데 네, 차였더라. 예슬이 아림이 하트.
성현이는 엄마랑 대화를 많이 나눴다고 적혀 있었어요. 어떤 대화가 나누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서호는 약간 넷플릭스 드라마에 이렇게 표지 사진 같은 느낌으로 옆에 수빈이도 되게 예쁜 모습으로 찍어줬고, 시오 로아가 친해졌다는, 돌 거야 얼굴이 안 보여야 친해질 수 있는 건가요? 자, 기쁨이 이삭이 기도하는 모습도요. 아름다운. 진원이 진서 치아는 옆에 예수님과 12제자 그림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뭔가 더 멋있더라고요. 아름다운 모습이었고, 민지야 민영이는 밤하늘을 보러 나와서 찍었고, 하율이 보여요? 네, 여기 있어요. 하율이. 네. 하율이 기도하는 모습. 진정한 웃음. 네. 시오도 초를 가리켜서 주님을 기도했고, 예성이 또 창가에 실루엣이 보이죠. 되게 잘 참여했습니다. 담비 같은 경우도 밖에 야경과 저 옆에 있는 게 초, 달 아니고 초예요. 윤기도 마을의 바깥과 집안의 캄캄해진 부분들을 잘 참여해서 찍어주었고요. 지원이 너무 달을 품은 소녀, 너무 아름다운 모습으로 찍어줬습니다. 라임이도 기도하고 바깥을 보면서 많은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 정환이는 가족이 또 재밌는 시간을 그 시간을 보냈고요. 현이 형석이 마지막에 우리 또 참여를 했는데 밤 늦은 시간이지만 잘 참여해줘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얼마큼 찼냐면 많이 찼죠. 선에 가까워지고 있어요. 네. <clears throat> 그런가. 자, 이번 주에는 기억해야 될 게, 자, 녹색 서재라고 해서 여러분 전기를 한 시간 꺼지면 그거랑 똑같은 효과일 수 있어요. 그래서 영상을 끄는 게 나무 한 그루 심는 거랑 같아요. 영상을 끄는 그 인터넷에 떠도는 그런 전자적인 쓰레기를 안 만드는 게 나무 한 그루를 심는 거랑 같은, 그래서 녹색 서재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에는 영상을 끄고 책이나 어떤 글귀나 그런 것들을 보고 읽은 그 감동적인 글귀를 발견해서 글귀를 쓰는데요. <clears throat> 이번 주에는 사진은 찍지 않습니다.
대신 어떻게 하는가 하면, 자, 여기 종이가 보이죠? 그리고 여기 여러분 오늘 5, 6학년들도 이제 나눠줄 건데 엽서를 하나씩 받으셨을 거예요. 이 엽서는 친구에게 주는, 여러분들이 품고 전도하고 싶은 친구 중에 한 명에게 초대장처럼 주는 거예요. 근데 이 뒤에 뭘 쓰느냐, 그냥 뭐 왔으면 좋겠어 이런 것보다 내가 책에서 찾아낸 아름다운 글귀와 함께 내가 찾은 이야기하고 편지를 써주는 거고, 거기에서 찾은 글귀를 집에 있는 종이 중에 하나에다가 이렇게 엽서에 썼던 내용과 똑같은 글귀만, 친구랑 하는 사적인 대화 말고 글귀만 여기에 써서 주일날 가져오면 인정이 되는 거예요. 이번 한 주간은 녹색 서재 주간이라서 다음 주에는 이 미디어도 될 수 있으면 끄고 우리 예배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져오면 그걸로 벽에다가 게시를 하고, 여기가 아름다운 책 속에 묻혀있는 부분처럼 그렇게 하고 아름다운 이야기 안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릴 거라서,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이번 주는 사진을 찍지 않는다. 글을 써온다. 나는 이렇게 큰 종이 갖고 오기 힘들어요 하면 조금 더 작은 종이 더, 나는 어마어마하게 큰 종이 쓰고 싶어요 하면 더 큰 종이 써도요. 집에 있는 종이, 새로 사진을 말고 집에 있는 종이를 활용해서 우리 집에 오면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사진을 찍어야 되겠네. <laughs> 그래서 다음 주에는 글귀를 가지고 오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축복기도로 마치도록 할게요. 이제는 우리 주, 죄송합니다. 하나가 더 있었는데 기대해 주세요. 목사님 요새 제정신이 아니에요. 자꾸 깜빡깜빡 하는 것 같아요. 자, 우리 4주 동안 우리 출석한 우민이, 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큰 박수로 우리 환영하면 좋겠어요. 자, 같은 반에서 더 열심히 박수를 쳐줘야겠죠.
네. 선물 들고 반에서 사진 찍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축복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이 그 기쁘시고 크고 선한 목자 같은 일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온 땅에 그 사랑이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여기 모이는 어린이 친구들 삶 위에, 기도 위에, 교회 걸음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네, 수고하셨습니다.